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고 나와 있는데 어, 항이 다섯 개 이상인 애지? 어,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서 이제 인수분해해야 되는 거야. 이런 형태의 문제를 풀 때는 일단은 여기 들어있는 문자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차수를 확인해 보라고 했거든. 근데 A 보니까 이 차, 어, B도 최고차항이 이 차, C도 최고차항이 이 차가 되더란 얘기네. 그러면 세 개 중에 아무 걸로나 정리하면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A로 많이 정리하니까 이거 A로 정리해 볼 거야. 그럼 봐봐. 앞에 보니까 A제곱에 B-C라고 나와 있는데 쟤는 이미 A에 대한 최고차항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지. 자, 그래서 이 뒷부분만 전개를 한 후에 A에 관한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그래. 자, B-C의 A제곱에 그 다음 A 들어있는 애들 찾아보니까 여기 있다, 여기. 자, 요거 마이너스로 아마 묶어주는 게 좋을 거야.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, B-C의 A제곱, 요거 인수분해 가능하지? B-C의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비씨 B 마이너스 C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. 다 공통으로 B-C를 갖고 있으니까 B-C를 묶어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비씨 요렇게 정리되는데, 어, 내림차순하는 문제들은 대부분이 맨 마지막에 이 차 삼항식, 삼항식 형태로 정리가 된다라고 했잖아. 자, 요거 에이에이, 그 다음에 여기 비씨 이런 식으로 이제 인수분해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여기는 A라고 하는 거는 요거 결정해 주는 애고, 여기는 B랑 C가 여기 있는 얘네를 결정해 주는 건데 얘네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어. B-C에 그러면 요 인수분해된 식은 A 마이너스 B, 그 다음 A 마이너스 C가 되게 될 거야. 그래서 아무래도 답안에 있는 형태로 정리를 해보려면 A 마이너스 B에 B 마이너스 C에 그 다음 A 마이너스 C 요 정도가 될 텐데, 그러면 어떤 게 답이 될까? 이 번이 답이 되겠네.